미스터트롯 3가 드디어 막을 올리자마자 폭발적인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출연자들의 다양한 이야기와 고퀄리티 무대는 물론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마스터 라인업 덕분에 더욱 뜨겁게 주목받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김호중의 존재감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트로트 신동이라 불리며 참가자로서 무대를 흔들었지만 이제는 당당히 마스터 자리에서 새로운 모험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프로그램이 공개되자마자 여기저기서 김호중이 없었다면 미스터트롯 3의 재미가 절반으로 줄어들었을 것이라는 평이 나올 정도로 그의 활약이 눈부십니다. 놀라운 건 김호중이 단지 무대를 바라보고 평가만 하는 게 아니라 참가자들이 진심으로 의지하고 공감할 수 있는 멘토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트롯 신동으로 유명했을 때도 나이에 비해 성숙한 음악적 감각과 풍부한 감정을 표현해왔지만 지금은 그보다 훨씬 더 깊어진 통찰력으로 참가자들을 이해해주고 있어요. 심사위원석에 앉아있을 때는 따뜻한 말로 그들을 다독이지만 동시에 굉장히 날카로운 지적과 현실적인 조언을 아끼지 않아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 여러 대선배님들과 마스터로 함께 자리하면서 전혀 주눅들지 않고 오히려 독보적인 시선으로 트로트 후배들을 응원해주는 모습에서 그의 성장세가 느껴지죠. 김호중의 활약을 놓고 대한민국 트로트 열풍의 선두주자이자 전 시즌의 레전드 박지현이 강렬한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김호중이 없었으면 미스터트롯 3의 재미는 반감됐다. 마스터 한 명이 아니라 이 무대의 심장과 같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진정성, 예리한 시선, 그리고 따뜻한 격려가 없었다면 프로그램 분위기가 이렇게까지 풍성하지 않았을 거예요 라고 공개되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는 물론 각종 기사 댓글 창까지 시끌벅적해졌습니다. 시청자들은 역시 박지현다운 솔직하고 똑 부러지는 코멘트라며 환호했고, 한편으로는 김호중과 박지현의 조합은 무조건 옳다는 반응도 쏟아졌죠. 실제로 김호중은 이번 시즌에 들어서 한층 더 원숙해진 음악적 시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린 참가자들의 노래에 대해서는 공감과 응원을 전해주면서도 참가자나 베테랑 출신들에게 직접 호흡과 발성, 곡 해석에 관한 디테일한 피드백을 주곤 하죠. 과거에 자신이 참가자였던 시절을 누구보다 잘 기억하고 있기 때문인지 참가자들이 긴장하거나 힘들어하는 포인트를 예리하게 파악하고 격려해줍니다. 무대를 바라보며 아낌없이 표정을 드러내는 그의 리액션 덕분에 방송 후 각종 SNS에는 김호중의 찰진 표정을 캡처한 짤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 짤들이 워낙 귀여우면서도 솔직해 미스터트롯 3에 대한 입소문이 더 빠르게 퍼지고 있다는 평도 나오죠. 마스터로서의 김호중 옆에는 장윤정, 진성, 김연자 등 내로라 하는 대선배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는 누리꾼 사이에서 마스터 조합이 너무 화려해서 오히려 충돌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있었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기우에 불과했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각자 독특한 색채와 풍부한 경험을 지닌 마스터들이 서로의 강점을 존중하고 다양한 관점으로 참가자들의 무대를 평가하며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호중과 장윤정이 주고받는 뜻밖의 개그도 시청자들을 즐겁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김호중이 선생님, 저도 립싱크 논란은 피하고 싶어요 라며 너스레를 떨면 장윤정이 그래서 항상 생방송에서 음정 맞추려고 노력하자 고 받아치는 식이죠. 이런 가볍고 유쾌한 케미 덕분에 시청자들은 음악뿐만 아니라 웃음까지 선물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마스터이자 과거 출연자 선배인 박지연, 김호중, 이찬원 역시 김호중의 존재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박지연은 김호중을 두고 키메이커라는 표현을 썼는데 참가자들의 마음속에 잠재된 감정을 끌어내는데 김호중이 탁월한 재능을 발휘한다고 말했습니다. 김호중의 리액션은 결코 그가 만들어내는 쇼맨십이 아니에요. 어린 참가자에게는 친밀함을, 어른 참가자에게는 가족 같은 안도감을 주는 진정성이 있죠. 저도 예전에 참가자였던 입장에서 그의 작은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잘 안다고 덧붙였습니다. 김호중 역시 김호중의 솔직 담백한 반응이 프로그램 전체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고 있다며 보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마스터라고 칭찬했는데요. 이는 곧 시청자들이 느끼는 편안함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겠죠. 장민호 또한 김호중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어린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본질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는 점이 대단하다며 그의 음악적 분석 능력에 감탄을 표했습니다. 김호중이 제시하는 피드백을 듣고 있으면 나조차 미처 생각 못했던 부분이 있더라. 어찌 보면 그는 우리보다 더 현대적인 감각으로 트로트를 해석하고 있는지도 모른다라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평가들이 전부 형식적인 립서비스가 아니라 서로 진지하게 존중하고 감탄하는 뉘앙스라 더욱 흥미롭습니다. 어쩌면 김호중의 존재가 일명 형님 라인이었던 박지연, 김호중, 장민호의 세대와 앞으로 트로트를 이어 나갈 젊은 세대를 연결해주는 든든한 다리가 되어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번 시즌 마스터즈 라인업에는 워낙 쟁쟁한 인물들이 포진해 있다 보니 한편에서는 너무 강한 개성들이 모이면 치지 않을까라고 걱정했는데 실제로는 각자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서로 다른 부분들을 조화롭게 융합하며 팀워크를 이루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윤정과 김호중의 가볍고 유쾌한 티키타카, 진성 김연자의 인생 경험이 녹아있는 조언, 그리고 박지현, 김호중이 전하는 형제 같은 끈끈함이 어우러져 그야말로 다양한 결의 감동과 재미를 선사하고 있죠. 그 가운데에서도 김호중은 나이는 가장 적지만 그 모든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중심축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포인트는 이번 시즌의 마스터 라인업이 실제로 프로그램의 방향성과 분위기를 결정짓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 김호중과 같은 에너지 넘치는 인물이 없었다면 자칫 고려하거나 너무 무게 잡는 분위기로 흘러갈 수도 있었을 텐데, 그의 밝고 솔직한 반응이 적절히 포인트를 잡아주면서 프로그램이 훨씬 활력 넘치게 느껴집니다. 제작진 역시 이를 잘 알고 있는지 방송 편집에서도 김호중의 반응이나 멘트를 많이 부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막 시작된 미스터트롯 3가 앞으로 얼마나 더 파란을 일으킬지, 그리고 김호중이 중심에서 어떤 새롭고 흥미로운 장면들을 만들어 낼지 기대감이 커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프로그램이 트로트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다시금 높이는 동시에 어린 세대부터 장년까지 한데 러져 공감대를 나누도록 이끌고 있다는 점이겠죠. 트로트는 단지 나이가 지긋한 사람들만 즐기는 음악이 아니라 남녀노소 누구나 빠져들 수 있는 매력을 가진 장르라는 걸 미스터트롯 시리즈가 거듭 증명해왔듯이 이번 시즌도 그 계보를 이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듯 한껏 달아오른 미스터트롯 3의 열기 속에서 우리 시청자들은 매주 새롭고 다채로운 무대를 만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 모든 이야기를 가능하게 만드는 마스터 라인업, 그리고 그 중심에 우뚝 서서 반짝반짝 빛나는 김호중의 앞날이 더욱 기대됩니다. 혹시 아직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놓치지 말고 시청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트로트를 좋아하든 아니든 상관없이 누구나 빠져들 수 있는 흥미와 감동이 가득하답니다. 앞으로도 미스터트롯3 그리고 김호중의 활약을 마음껏 즐겨보시고 함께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프로그램도 김호중도 더 힘을 받을 거라 확신합니다.